안녕하세요. 가인학원 지구과학 담당 경정숙입니다. 뒷단원으로 갈수록 내용이 점점 어려워지는 지구과학, 동덕여고 특징에 맞춰 이 학기 중간고사를 대비하는 수업 안내입니다. 동덕여고는 일 학기 때와 같이 최근 출제되었던 고삼 모의고사 자료가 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천체가 포함되지 않은 단원의 난이도도 높았는데 기후변화와 천체가 포함될 이 학기 단원은 당연히 더 어려워질 것이고 최근 출제된 신유형까지 문제에 반영될 것입니다. 단원 자체의 개념도 어려운데 신유형까지 공부하기 쉽지 않겠지만 동덕여고의 출제 포인트를 잘 알고 있는 저와 함께 시험을 준비한다면 우리 학교 유형과 맞지 않는 공부를 하느라 허튼 시간을 쓰진 않을 것입니다. 그리고 스스로 고난도 자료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뿐 아니라 실력이 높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동덕여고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 수업 개강일은 팔월 십팔일 일요일 두 시 개강입니다. 팔 회 수업으로 준비했습니다. 다섯 번의 개념 수업과 두 번의 적중 모의고사 문제풀이, 그리고 직전 수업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예상 시험 범위는 사 단원 대기와 해양의 상호작용, 그리고 오 단원 천체죠. 별의 물리량과 에이치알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개념 정리하고 기본 문제 풀고 그리고 난이도를 높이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풀 시간이 없습니다. 첫 수업부터 동덕여고 시험의 난이도를 해결할 수 있는 맞춤형 수업으로 진행될 것입니다. 이 학기 또한 원하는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지도하겠습니다. 팔월 십팔일 일요일 오후 두 시 개강일에 만납시다.